근데 얘는 뭐야? 딜러야 서포터야 뭐야 얘는? 속성은 얼음, 얼음이네? 보통 요리사라 하면은 불 아님? 국룰이? 근데 얼음이면은 파티시에 같은 거 하면 얼음은 좀 어울리긴 하겠다. 냉장고 보니까 절대 전현의 냉장고에서 오이랑 가지를 꺼내지 마. 절대 식용으로 사용하지 마. 근데 기구로 자위하면은 뭘로 해? 국, 국자. <laughs> 국자 휘핑기? 뭘 쓰는 거야 도대체? 식기구로 자위하면은 도대체 뭔 재료를 써야 돼? 뭔 도구를 써야 되는 거지? 젓가락, 숟가락. 야, 씨발! <laughs> 개새끼야, 젓가락에서 반응하지 마. 아무 생각 없이 생각나는 요리 도구 말하고 있는데 젓가락에서 헉 이지랄 하면은 야, 씨발. 근데 휘핑기가 전동 그런 거니까 그게 맞긴 할 듯. 야, 씨발, 식물 머랭칠 일 있냐? 전동 휘핑기로 어떻게 자위를 해? 만약에 국자로 자위를 한다라고 생각하면은 여기를 일단 넣는다고 생각할 거 아니야. 휘핑기는 여기에 넣을 거 아니야. 휘핑기는 그 자위할 때 넣어가지고 스크류바처럼 이렇게 잡아가지고 슉슉슉. Oh my god. 또 뭐 있어?
할 게 있다고.
<laughs> 포크. 와, 잠시만. 아니 구멍. 야, 하수야 너는. 포크를 구멍이랑 구멍에 넣는 게 아니라 여기에 뭘 넣는 거야.
는 뭐라고 했을지.
<laughs> 너희들 하수다 진짜. 그 딱 밤 존나 때려. 탁!
요리에서 가장 중요한 건.
탁! 탁!